모래 사막에 던져놔도 살 수 있을 정도로, 네, 되게 괜찮은 분들이에요.
아, 정말요? 하, 생명력도 끈질기고.
열심히 사시는 분들이고.
네.
예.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드디어 돌아왔습니다. 토끼띠네요. 요번에 이천이십일 년도 하반기 기준으로요. 운세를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누누이 말씀드리는 거지만 명리학 혹은 철학에 관련된 부분이 아니고 무당으로서의 신점으로에 대한 소견이다 보니까 시청을 해주실 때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나이대부터 짚어보겠습니다. 이십삼 세 기묘생 토끼띠네요.
네, 이십삼 세 기묘생. 학업에 부진할 수 있어요. 근데 좀 불태워라. 어, 젊은.
음.
어, 아직 어리기 때문에 좀 많이 불태워라.
어. 네. 어.
친구들도 만나고 여행도 가고. 왜냐하면 좀 지나면 또 할 수가 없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나 내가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뭔가 힐링이 된다면 어, 뭔가 학업을, 직업을 더 잘, 잘 되실 것 같아서 하반기에는 그냥 열심히 사랑하고 열심히 즐기고 먹고, 어, 등등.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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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laughs>
자, 다음 삼십오 세네요. 정묘생입니다.
네, 삼십오 세 정묘생들. 하, 정말 열심히 사시는 분들이에요. 어, 특히나 남성분도 그렇지만 여성분들이 정말 열심히, 어, 욕심 가지면서 사셨던 상반기.
네. 네. 어.
그러나 실속이 별로 없었다.
아이고, 마음 아파.
음, 그러나, 그러나 <laughs> 하반기에는 그 노력하는 대가가 주변 사람들의 지인으로 아니면 직장 동료가 알아주는, 음, 대가를 이제는 받을 수 있는.
네. 네. 음.
괜찮아요.
다행이네. 정말 다행이네요.
어. 왜냐하면 토끼띠 정묘생 분들은 이 모래 사막에 던져놔도 살 수 있을 정도로, 예, 되게 괜찮은 분들이에요.
네. 아, 정말요? 하, 생명력도 끈질기고, 네.
열심히 사시는 분들이고. 예.
제가 또 동년배다 보니까 응원해드리고요. 바로 최측근에 또 그 나이대가 있어요.
음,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응원합니다. 자, 다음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십칠 세 을묘생입니다.
아, 사십칠 세 을묘, 을묘생들 실패수가 조금 있다 그래요.
네, 네.
어, 망신수도 조금 있을 수 있고요.
음.
어, 그거는 이제 인맥 정리정돈을 잘 하셔라. 어, 혹여나 가정가사에 조금 불편한, 어, 맞지 않은 분들이 있으면 정리정돈을 하셔라.
네. 끊어버려야 되겠네.
음, 일단 가정만 충실히 봐야 되는.
네. 그럼요.
그리고 사업이나 영업을 하시는 분들도, 어, 주변에 말 많고 탈 많은 분들, 어, 쟤는 좀 그래 그랬던 분들은 정리를 좀 하시는 게, 어, 좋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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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히려 본인한테 이득이 되는 방향으로 정리하시는 하반기를 보내시는 게 그 다음에도 좋고 앞으로도 좋으니까 참고 꼭 해주셨으면 좋겠네요.
네. 네네. 그렇죠. 네.
자, 마지막은 사십구 세 계묘생입니다.
네, 사십구 세 계묘생 여러분, 어, 사업이나 동업이 들어온다.
네.
어, 제의가 들어올 수 있어요.
네, 네.
근데 일단은 그건 역시도 조금 심사숙고를 해야 되겠죠. 그러나 음, 그렇게 나쁜 해운년이 아니었기 때문에 하반기는 조금 괜찮게 풀릴 수 있다.
음.
어, 금전운이 어, 상승할 수 있다. 그러나 그 금전운이 계속 상승한다고 생각하는 마인드는 버려라.
음.
어, 돌아오는 해운년에서 그거를 조금씩 어, 채울 수 있도록 노력하셔라.
음.
어, 독단적으로 움직이는 것보다 주변 사람들이랑 어울려서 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음. 오, 이게 좀 욕심을 채우려고 나 혼자 다 먹어야지라고 혼자 행동을 하는 거는 정말 안 좋은.
음, 네.
네. 토끼띠 분들이 전반적으로 사실 조심해야 될 것도 좀 몇 개 있었고요.
네네.
그리고 좀 즐겨야 하는 부분도 좀 몇 개가 있었거든요. 중점적으로 어떤 거 하나만을 꼭 잡고 가라. 토끼띠 분들 전체적으로 뭐가 있을까요?
음, 토끼띠 분들은 일단 이제껏 쌓아놨던 거에 대해서 무너뜨리는 행동들이나 말을 하지 말아라.
네. 어...
솔직히 이 토끼띠 분들이 되게 말이 말빨이라죠.
네.
어, 그런 게 되게 좋으세요.
네.
근데 그 많은 말을 함으로써 사람들이 좋게 생각하는 부분도 있겠지만 그걸로 상처를 받을 수 있는 어, 일들이 생겨요.
예.
그러다 보면 나중에는 그게 내 편인 사람이 남의 편이 될 수 있죠. 어.
아, 휙 돌아서는 경우도 있겠네요.
음.
어, 꼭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또 선생님께서는 이 사람을 정확하게 대면으로 상담을 해주시면서 신적으로 기운을 읽어주시니까 또 한번 궁금한 사항이 있으신 분들 영상 상단에 선생님 전화번호 나가고 있으니까요.
네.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반대쪽이요. 네, 확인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만약에 어, 고깃집 사장이야. 내가 갈비집 사장인데 어, 내가 이 메뉴 냈고 이 신메뉴 낼 거야. 이거를 누구한테 먹여봐야 돼. 어, 내가 맛있다고 내면 안 돼. 올 한 해에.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어김없이 계백도령입니다.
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선생님.
네. 네, 바로 시작하시죠. 열심히 다시 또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우리 하반기 토끼띠 분들의 운세입니다.
예, 토끼띠. 네, 그러실 것 같았어. 맨날 띠 갖고 오셔서 띠. 네, 오늘도 느낌 있었어요. 띠일 것 같다는 느낌. 네, 불러주세요. <laughs> 토끼띠, 올 한 해의 토끼띠. 음. 토끼띠, 이제 흰색 깃발은 한마디로 불사할머니, 불사할머니고, 그리고 천신, 하늘을 뜻하지만, 어, 하늘에서 도와줘요. 올해의 토끼띠는 대신 발톱을 숨겨야 돼. 한마디로 내가 발을 들여내면 안 돼. 아, 한마디로 뭔 일이 있으면은 내가 앞장서면 안 된다고. 어, 토끼들이 되게 깡충깡충 뛰어다니잖아요.
오,
어, 뛰어다니지 말고 걸어야 돼. 어, 잘난 척 하지 말고, 어, 한마디로 꾸준히 걸어야 돼요. 발톱을 숨기세요. 어, 딱 숨어야 돼. 어. 올해의 토끼띠, 토끼띠 분들 스물세 살. 응.
스물세 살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음, 스물세 살 여러분들은 대학생들도 많으실 거고 사회초년생분들도 있으실 거고 먼저 일을 나오신 분들도 되게 있으실 거예요. 어, 대신 되게 주장이 세요. 토끼띠들은 한마디로 내 주장이 되게 세. 고집도 세고 어, 되게 세요. 하지만 올 한 해, 올 한 해에는 많이 발톱을 숨기셔야 돼. 먼저 뛰어다니지 말고 한마디로 누구 옆에 얘기를 좀 귀 기울여 드려야 돼. 자기 주장만 펼치지 말고 좋은 게 있다고 하면은 어, 스물세 살 여러분들 사회에 나가실 때 좋은 어른들 조언이라든지 아니면은 그 분야의 전문가 조언을 좀 들어서 자기 고집만 부리지 말고 어, 그렇게 해서 생각을 하셔서 어, 한마디로 학교 생활을 하시든 사회에 나가시든 하셔서 옆에 주변 사람을 좀 얘기를 드렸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자, 그럼 두 번째 나이대 넘어가겠습니다.
예.
삼십오 세 정묘생분들.
삼십오 세, 어, 삼십오 세 여러분들은 많이 사회에 있을 거예요. 사회에 있고, 어, 고민도 많으시지만 방금 말씀드린 거랑 좀 비슷해요. 내가 만약에 뭐를 한다 하면 놀러를 간다, 어디를 간다 해서 내가 계획을 짜고 실행에 옮기지 마세요. 어, 그냥 무난하게 따라갈 수 있는 걸 따라가셔야 돼. 좀 내 것만 주장만 펼치지 말고, 어, 스물세 살 분들이랑 좀 비슷해요. 어, 조금 귀 기울여 드려야 돼, 이분도. 어, 내가 만약에 어, 고깃집 사장이야.
예.
내가 갈비집 사장인데, 어, 내가 이 메뉴 냈고 이 신메뉴 낼 거야. 이거를 누구한테 먹여봐야 돼. 어, 내가 맛있다고 내면 안 돼. 올 한 해에. 어, 누구한테 먹여보고 얘기도 좀 듣고 귀를 기울여서 일을 하신다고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그럼 세 번째 나이대 분들입니다.
예.
사십칠 세 을묘생분들.
아, 마흔일곱 세. 어, 어, 길은 열려 있어요. 운도 좋고, 그리고 많이 뛰어다니실 거야. 토끼라고 하시면은 여기저기, 어, 여기저기. 한마디로 내가 팔도라 그러면 이 팔도를 다 돌아다녀야지 풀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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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내 느낌 위주로 이동을 하시면서 금전을 버셔야 돼요. 어디서 정착을 하시지 마시고, 어, 여러 군데로 뛰어다니면서 얘기를 듣고 해서 그렇게 해서 내 직업을 갖고 일을 하고 그런 일을 하고 계시다면은 그렇게 돌아다니시면서 금전을 버시는 게 더 좋습니다. 어디 안착하지 마시고. 어, 이동수가 좀 많아요. 올 하반기 때는.
자, 금전운을 좀 받겠다 싶으신 분들은 좀 바쁘게 움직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많이 바쁘게 움직여, 발빠르게 움직이셔야 돼요.
네. 자, 마지막으로 아, 오십구 세 계묘생분들입니다.
오십구 세 여러분들, 어, 오십구 세 계묘생 여러분들은, 어, 이렇게 하면 좀 느낌이 안 좋죠. 느낌이 안 좋은 거 맞고요. 느낌이 좀 안 좋아요. 어, 내가 사장이다. 어, 하지만 내가 직원이다. 어디 소속이 돼 있다 하시면은 특출나게 뭐를 어필하지 마세요. 그리고 또 내가 만약에 그냥 간단하게 밥을 먹었어. 밥을 먹고 있는데 오늘 메뉴를, 메뉴를 뭐 삼계탕 먹자 하면은 싸우게 되죠. 사람들이랑. 어, 정말로요. 싸우게 돼요. 사람들이랑 많이 치고받고 하시는 일이 많으세요. 어, 그렇기 때문에 조용하게 넘어가셨으면 좋겠어요. 뭐든 그냥.
먼저 나서서 말을 하면 안 되겠죠.
네, 토끼생 여러분들은 진짜 먼저 나서서 뭘 하시면 안 돼요. 한마디로 건강수라든지 이런 것보다는 많이 싸우게 돼서 다치게 돼요. 어, 정말로. 왜 사람이 잘못 맞으면은, 왜 잘못 맞으면 정말로 병원에 갈 수도 있잖아요. 기절해서. 어, 그렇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돼. 싸움을 좀 많이 피하시고.
토끼띠 분들을 지금 말씀하시는 거 들어보니까 딱 떠오르는 말이 딱 두 글자가 있습니다.
네. 어떤 겁니까?
자중.
<laughs> 네, 고집이 많기 때문에 토끼띠 생 여러분들은 고집이 세요.
자중이죠.
그래서 올 한 해에 어, 고집 부리지 마시고 자중을 정말 피디님 말대로 자중을 좀 하세요. 네.
자, 역시 오늘도 선생님께서 좋은 말씀 좀 해주셨습니다.
네네.
자, 마지막으로 선생님 파이팅 한번 또 보여주시죠.
또 파이팅.
네, 또 파이팅이죠. 토끼띠 특히나
아, 어떻게, 어떻게 요, 또 이렇게 해야 되나요? 응.
선생님만의 스타일.
아, 그러면은 요거 동자님이 도와주시니까 오늘은 어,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하세요, 여러분들.
네.
대체적으로 우리 토끼띠들이 조금 영리하고 애교는 있어요.
어.
근데 그 반면에 애교를 투박스럽게 하는 사람도 있어. 좋아요, 구독. 아니, 누르든가 말든가. 눌러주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하반기 기준 이 토끼띠 분들의 운세를 좀 짚어볼까 합니다.
음. 응, 응.
제가 나이대별로 진행을 좀 해드릴게요.
네.
먼저 이십삼 세 기묘생부터 부탁드릴게요.
음, 음, 음. 대체적으로 우리 토끼띠들이 조금 영리하고 애교는 있어요.
네. 어.
근데 그 반면에 애교를 투박스럽게 하는 사람도 있어. 올해는 분주하게 움직여야 돼. 상반기에도 좀 분주하게 움직였을 거예요.
음.
근데 하반기에도 내 자리를 찾기 위해서 좀 분주하게 움직여야 되는 부분들이 있고, 내 일에 외적인 거에는 조금 손을 놓고 내 일에 좀 집중을 했으면 좋겠어.
네. 음. 아.
그래야지만이 내년으로 이어지고 후년으로 이어져.
그렇죠.
미래를 봤을 때 지금 준비를 충분히 해놔야 돼, 하반기에는.
그렇죠.
그래야지만이 내년 후년에 이어지는 부분이 있단 말이야.
음.
그걸 좀 조심을 하셨으면 좋겠어. 그렇게 알고 계시면 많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렇죠.
어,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다음은 삼십오 세 정묘생입니다.
음. 운이 좋으려면 다 줘야 되는데 다 줄 수는 없잖아, 여기까지가. 근데 집 안에서는 조금 다툼이 있을 수 있지만 대외적으로 밖에 나가서는 또 인정을 받는 부분들이 있단 말이야.
네. 네네.
그렇기 때문에 직장으로서 이제 부서를 옮긴다든가 조금 인정받을 일이 있고, 또 금전은 올해는 투자하는 거는 조금 금물. 시월 지나가면서 이 집에 이제 무슨 문서도 하나 들어요.
어.
어, 시월 지나가면서 내가 뭐 이동, 이동이라는 거는 뭐 직장 이동도 있지만 예를 들어 뭐 이사를 한다던가, 뭐 예를 들어서 결혼했던 사람들이 집을 산다던가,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내가 좀 이 문서로 드는 강한 기운이 들어오니까 시월 달 지나면서 강한 기운이 들어.
네. 네. 아.
그렇기 때문에 미리 좀 준비를 하셔도 괜찮다라고 보여져.
그렇군요.
음.
사십칠 세 을묘생입니다.
음. 이분들은 대체적으로 식복 또 금전복을 안고 태어났다.
음.
그래서 크게 고생을 안 해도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금전이 있어.
네. 우와.
이분들은.
예.
그래서 올해는 다 성준이 들어. 성준이 들면서 이제 바뀌잖아.
예.
그래 바뀌더라도 좋은 쪽으로 바뀌지 나쁜 쪽으로 바뀌지는 않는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은 올해 가지 말아야 될 곳이 있어요. 상가집.
음.
음. 좀 굳은데 괜히 거기 가서 타올 수도 있단 말이야. 운이 바뀔 때 정말 조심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요런 데만 좀 피하시면 그래도 하반기 운도 무난히 가고 내가 좋은 운으로 바뀌지 않을까. 그리고 묵었던 무슨 금전이 하나 들어오나 봐. 그러니까 요 굳은 데 가는 것만 조금 조심을 했으면 좋겠어.
횡재수 같은 거. 자, 마지막입니다. 오십구 세 계묘생이요.
네. 어, 계묘생. 이분들도 상반기에는 많이 주춤했을 거예요. 근데 하반기에 들어서면서 내가 그래도 평탄은 간다라고는 보여지지만 내가 이제 억울한 일도 많았고 이 사주가 반반인데 내가 이제 직장을 다니고 내 사업을 했던 사람들은 이분들은 어 아마 많이 고력이 심했을 거야.
네.
그래서 새로 새 문서를 가 들어오면서 내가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도 많고 엄, 엄청 고민이 많을 거란 말이야.
어, 예, 예.
또 금전으로도 흩어지는 형국이었단 말이야. 올해만 잘 넘어가면 어, 찬바람 나면 동지달부터 들어서서 내 운이 새 운이 들어온다는 소리가 나오니까 또 거리에 조금 사고수도 비치니까 이것도 좀 걱정스러우니까 이 부분도 찬찬히 신호 잘 지키시고.
네, 네. 네. 네.
왜 그러냐면 고민이 많고 하니까 사색에 빠질 수가 있단 말이야.
음, 네. 어, 그렇죠.
그러다 보면 실수가 난다고. 그게 사고로 이어질 수 있으니까 내 하는 일에 집중을 해. 지금 하고 있는 일에 집중.
음.
운전할 때는 운전 집중.
네.
사람하고 상대할 때는 사람한테 집중.
그렇죠.
잠잘 때는 자는 데 집중. 이런 식으로 좀 했으면 좋겠어.
네. 영상 상단에 선생님 전화번호 꼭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